오늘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저희들이 인민재판부라 부르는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내일은 법사위 소위에서 그 법안을 처리한다고 합니다. 국민적 우려와 그리고 국민들의 민심의 역풍이 가장 강하게 불고 있는 이 인민재판부 설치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이 시점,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사퇴를 협박하면서 사법부를 겁박하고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적 역풍이 가장 큰 이 시점에 지난번에 영장을 가지고 집행하려고 했지만 결국 집행하지 못했던 그 내용으로 다시 야당을 말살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의 생명과도 같은 당원 명부를 탈취하기 위해서 오늘 특검이 다시 압수수색 영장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이 우리 당사를 지키면서 당원 명부를 절대 내줄 수 없다고 하자 이제는 저희 당원 명부를 관리하는 민간 업체까지 이렇게 빈집 털이하듯이 쳐들어와서 저희 당원 명부를 탈취해 가겠다고 합니다. 범죄 사실과도 관련 없는 당원 명부 전체 그리고 당원들의 모든 정보를 탈취해 가겠다고 합니다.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정부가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런 이 정부의 야당 탄압에 특검이 어떻게 부화내동하고 있는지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번 주는 야당 탄압의 말 그대로 슈퍼위크입니다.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법안을 밀어붙이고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사퇴를 협박하고 패스트트랙 재판을 통해서 야당을 말살하려고 하고 정치특검과 법원이 협잡해서 국민의힘 의원을 구속하고 장기 독재를 꿈꾸는 개헌몰이를 하더니 이제 급기야 다시 국민의힘 당사와 저희 당원 명부를 관리하는 민간업체까지 쳐들어와서 당원 명부까지 탈취하고 국민의힘의 심장을 도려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이런 무도한 야당 탄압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하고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오늘 특검이 그리고 이재명 정권이 국민의힘을 짓밟고 국민의힘의 심장을 도려내려고 한 이 무도한 시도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과 함께 이 무도한 이재명 정권을 반드시 끌어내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